오늘 울산시의회 본회의에서 울산시교육청의 추가 경정 예산안이 칠십사억여 원 삭감돼 최종 확정됐습니다. 올해 본예산 삭감에 이어 이번 추경 예산 삭감으로 천창수 교육감의 주요 사업에 제동이 걸릴 거란 우려가 나오는데 일각에선 교육청의 예산 편성 과정에 대한 지적도 나옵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시의회 본회의에서 교육청의 올해 첫 추경 예산이 이조 삼천백오십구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앞서 교육청이 올해 본예산보다 구백십사억 원 늘려 추경 예산을 편성했는데 이 중 칠십사억여 원이 삭감돼 팔백삼십구억 원만 반영된 겁니다. 열두 개 사업의 예산이 삭감됐고 이 중 시민참여예산위원회 운영과 비데 설치 등 열 개 사업은 예산이 전액 삭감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올해 본예산 삭감 당시 유감을 표했던 천창수 교육감은 이번 추경 예산안 심의에선 덤덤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오늘 의결해 주신 예산을 잘 활용해 학습부터 복지까지 전 영역에 걸쳐 학생 개개인의 맞춤형 성장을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가장 크게 삭감된 예산은 오십칠억 원이 삭감된 학생용 스마트기기 보급 지원 예산이었습니다. 당초 교육청이 일 인 일 스마트기기 환경 조성을 위해 이만 사천여 대를 보급하기로 했지만 시의회 교육위가 이미 보급된 육만 팔천여 대의 스마트기기를 고려해 만 칠천여 대로 규모를 줄인 겁니다. 이에 교육청의 한 관계자는 이미 보급된 기기의 사용 연한과 고장, 파손 등을 고려해 여유분이 필요하다며 타 시도교육청도 학생 수의 백 퍼센트가 넘는 기기를 확보 중이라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삭감된 예산마저도 일각에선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기가 보급된 학교 현장에서 발생하는 현안 문제 해결을 위한 예산을 더 먼저 편성했어야 한다는 겁니다.
스마트 기기 관리 담당자 지정 문제, 파손 시 책임 배상 문제, 인터넷 환경 개선 등이 우선적으로 해결되어야 하는데 현장의 다양한 목소리를 담지 못해 아쉽습니다.
매년 예산 편성 때마다 성향이 다른 교육감과 시의회 교육위가 마찰을 빚고 있는 데다 교육 현장에서도 예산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는 상황. 매년 반복되는 예산 관련 갈등으로 미래 세대인 학생들만 피해를 볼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